안녕하세요. 미소가인피부과의 김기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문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신을 자기의 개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많이들 하고 오시는데요. 한번 문신을 하게 되면 잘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또 많은 고민을 하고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문신을 하고 나서 지우려면 의료기관에서 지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문신을 지우는 방법들은 과거에는 nanosecond 10억분의 1초 레이저인 Q-switch 레이저들을 이용해서 많이 제거를 했었는데요. 과거에는 횟수가 20회, 30회 이상 많은 치료 횟수를 요했고 흉터라든지 부작용 위험성들이 많이 컸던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최근 수년 전부터 1조분의 1초인 picosecond 레이저들이 나오면서 문신 치료에 있어서 획기적인 하나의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기존 치료들에 비해서 부작용과 치료 경과들이 훨씬 좋아졌고요. 그 대표적인 레이저 중에 하나가 피코슈어라는 사이노슈어사의 pico 레이저입니다. 일반적인 pico 레이저들이 1064 파장을 지니고 있다면 피코슈어 레이저는 700대 파장을 지니고 있는 pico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700대 파장의 장점도 있고 1064 파장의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신을 전문적으로 지우기 위해서는 두 가지 파장이 다 필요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700대 파장의 레이저들은 색깔 문신들을 더욱더 효과적으로 지울 수 있고요. 1064 파장의 레이저들은 보다 깊은 문신들을 지우기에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 병원에서는 두 가지 파장의 레이저를 이용하여 문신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icosecond 레이저들을 이용하게 되면 과거의 nanosecond 레이저에서 발생했던 물집이라든지 흉터라든지 이런 문제들을 최소화시킬 수 있어서 보다 시술 후에도 적극적으로 관리하기가 편하고 부작용 위험성이 굉장히 낮추는 그런 시술들이 가능해졌습니다. 과거에는 20번 이상 치료 횟수가 필요했다면 지금은 동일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반 정도의 그런 10번 정도면 동일한 비슷한 결과들이 나오긴 하지만 아직도 picosecond 레이저들을 통해서도 완벽히 문신을 없앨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문신을 하실 때는 조금 더 신중해서 문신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술 후 부작용은 흔히들 물집과 흉터가 가장 큰 부작용이고 환자들이 기대했던 그런 효과보다 낮은 게 부작용이라고 환자들은 생각하시는데요. 이런 부작용들이 기존 nanosecond에 비해서 picosecond로 넘어오면서 그런 부작용들이 최소화돼서 색상도 더 잘 빠지게 되고 흉터도 최소화할 수 있고 횟수도 기존에 비해서 줄일 수 있는 장점들을 지니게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picosecond 레이저들이 나오면서 최대의 장점은 우리가 흔히 눈썹 문신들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이 눈썹 문신을 예전에 nanosecond 레이저로 시술을 했을 때는 눈썹들이 많이 빠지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가능성들을 최소화시키면서 시술을 할 수 있는 장점들을 지니고 있어서 문신을 제거하는 시술에서는 지금은 picosecond 레이저들이 필수라고 생각하고 있고, 더욱더 색깔 문신까지 제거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파장의 picosecond 레이저를 이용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